와. 나 딜 보소.
제압되었습니다.
나 딜 보소. 좀 빠졌고요. 그렇지. 아! 오늘 할 게 뭐냐면, 오늘 할 게 있습니다. 상대 블루 먹고 시작하는 topshaco. 요거 하나랑 렙차나고 헌납한다고 하지.
블리젠디11님 별풍선 49개 감사합니다.
렙차 안 나는 방법. 라인 안 놓치고 블루 먹고 시작하는. 근데 이게 전략이 윗진영일 때 가능합니다. 아랫진영일 때는 우리 블루를 내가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.
30초 남았습니다.
가봅시다. 내가 블루로 올라나? 이거 온 거 모를 것 같은데? 렝가가 블루 시작을 할 것 같진 않거든? 내가 이거 최적화를 맞췄어. 원래 이거 먹으면 미니언을 못 먹는데 이걸 먹으면서 미니언까지 다 먹는 최적화를 제가 완성을 시켰거든요? 유치아를 들어야 돼. 그래서 유치아를 들어야 되는 이유를 내가 좀 이따 보여줄게. 가봅시다. 박스 빠르게 깔아줘야 돼 이거. 이런 식으로 뒤치기 갈겨주면서. 요거 할 때 중요한 점이 있어요. 피가 350 이하여야 돼. 피가 350 이하일 때 여기서 한 대 맞아주고 바로 그냥 유치아 켜. 그러면 CS 한 마리 놓쳤지? 한 마리 놓친 상태에서 블루를 먹을 수가 있다. 피하고 <laughs> 블루를 먹은 상태에서 라인전 할 수가 있다 이거죠. 그리고 상대보다 레벨이 높아요. 자, 2렙 찍어주고 아야야. 자, 여기서 천천히 하면 돼. 블루가 있기 때문에 mana가 하나도 안 모자르다 이거야. 피해주고 피하고 던지고 피하고. <laughs> mana 무한이잖아. 어? 미쳤잖아 이거. 아, 초반에 이득 개 많이 봤죠 이거. 지금 벌써 그 힘든 구간을 다 넘겼죠. 상대보다 레벨이 높잖아. 이게 블루를 먹었기 때문에 또 레벨이 높거든.
언제나 최고의 보상을 약속하지.
딱! 어, 뭐야? 저걸 지웠네? <laughs> 이거 250까지만 채웁시다. 그럼 mana가 이제 모자랄 일도 없거든? 피하고. 이제 mana가 안 모자릅니다. 오우. 오우. 여기서 물약을 빨아주자, 이제. 이거 라인 밀고. 아이고, 잠깐만. 렝가 왔다. 렝가가 왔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귀여운 놈. 잡아볼 만한데. 딱딱! 뭐야! 아니, 씨! 아니, 이가 이상한 데 갔어. 안녕? 아, 이거 딴 건데, 아, 씨. 잘 가라! <laughs> 그래, 낫다. 다행이야. 지금 너무 좋구요. 일단 초반구가 너무 잘 견뎠어. <laughs> 아니, 게임이 존나 너무 쉽게 끝났는데?
마당구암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. 귀여워.
아이고, 200개 감사합니다. 한 대, 여기서 한 대 더 때리고, 내가 맞고, 바로 그냥 여기서 바로 그냥 유치야. 320대 피. 그럼 블루가 먹어졌죠? 라인까지 다 먹었죠? 바로 2렙. <laughs> 바로 2렙. 2렙으로 바로 라인전 스타트. 어때서 지렸지? 이러면 이제 mana도 안 모자란다 이거야. 초반에 이제 샤코가 mana로 선 이제 블루 시작을 할 수가 있다? 이거 개꿀이죠 이거 그냥. 존나 크거든요. 봐봐. mana가 그냥 아예 안 모자르잖아. 자, 여기서 mana 딱딱 그냥 mana 존나 써줘요. 아, 그냥 과감하게 E 찍으세요. mana가 안 모자르기 때문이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피하고 E 또 던지고. 그냥 mana 무한이야 이 새끼. 잠깐만.
적에게 당했습니다.
뒤치기를 못 갈겼네? 야, 잠깐만, 좆됐다. mana 상대한테 들어갔는데? <laughs> 잠깐만. 아니, 좆됐는데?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하는 거라는 거야. 내가 너무 지금 말하면서 하느라 라인전을 집중을 못했는데. 아, 이걸 맞았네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이거 폭결을 내가 들면 안 됐다, 이거. 이 빌드 할 때는 폭결 말고 그거 들긴 했어야 됐다. 룬을 좀 바꿀 필요가 있겠다. mana가 안 모자라기 때문에 라인전을 좀 세게 가는 식으로 해야겠는데? 너무 많이 줬어.
아, 까비. 아, 이 박스가 안 맞네. 저거 근데 피할 수가 없는데? 스킬 어떻게 피함? 아, 잠깐만, 이거. 아, 박스가 다 와버렸네.
적이 학살
오, 다행이다. 그래도 잡았어. 휴!
제압되었습니다.
보호막 있긴 한데. 아, 아깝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싸. 개꿀. 이제는 내가 못 이길 것 같은데. 아닌가? 블루 있어서 할만할라나? 얘 왜 궁을 안 써? 궁이 나가는 조건이 있는 건가? 왜 이걸 먹으러 안 오네? 잘 가라. 어? 아, 너무 아쉬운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유치화 지렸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게이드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오히려 내가 현상금이 달렸네, 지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안 묻어, 자꾸. 아, 근데 나 마우스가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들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걸 끌어준다고? 고맙다.
학살 중입니다.
끌으면 죽어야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느새 top 2렙차. 이야. 스웨인도 여기 있거든? 어? 아, 잠깐, 저기 안 죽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자야 잡았고.
제압되었습니다.
근데 정글 늦게 나오니까. 이걸 날라가? 내렸다, 방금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많이 데리고 있긴 했는데 싸움이 아예 안 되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우 쉣. 시간 좀 끌고 있을 수 있긴 한데. 아파.
학살 중입니다.
야야, 이거 집 가면 안 돼. 집 가게 하면 안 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집 가게 하면 안 되는데? 나 죽었다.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좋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야, 바론인데. 아, 이게 되냐고, 이거. 내가 먹었다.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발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!
적 더블
와, 미친!
학살 중입니다.
아, 아쉬운데? 어? 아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또라이 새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그만 죽으면 안 되겠니, 얘들아? 서폿이랑 원딜이랑 한 명씩 돌아가면서 뒤지. 야, 얘네가 그만 따이라고 따이는 애들이냐? 얘네는 오히려 그 말을 하면 더 따여. 그리고 따이지 말란 말을 하면 오히려 더 따이는 새끼들이기 때문에 그냥 냅두는 게 맞아. 와. 나 딜 보소.
제압되었습니다.
나 딜 보소. 좀 빠졌고요. 그렇지. 아!
트리플 킬.
좋았다. 아니 근데 총알이 너무 너무 털려가지고 스웨인한테 올리기가 좀 애매하지 않나?